자, 오늘 할 건 태풍이랑 악기상입니다. 태풍은 일단 적을까? 가시죠. 태풍. 제목은 태풍. 태풍은 열대 저기압 중 하나입니다. 그 열대 저기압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나라 근처 이제 아시아 쪽에 오는 거를 태풍이라 불러요. 뭐 딴 쪽에 오면 허리케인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태풍이고 저기압이에요. 저기압. 자, 일단은 발생 어디서 하죠?
열대상.
그쵸. 얘는 근데 위도가 중요해요. 위도 5도에서 25도 열대상입니다. 그럼 이거 적도에서 발생한다. OX. 적도는 안 돼요. 딱 적도는 왜 안 되냐면 이 태풍은 회전이 있어야 되는데 전향력이라는 회전이 없어요. 저기 적도는. 그래서 적도는 안 돼요. 그런데 적도 부근은 됨. 적도 부근은 된다. 그러니까 태풍은 적도에서 발생한다면 틀려요 일단. 그리고 어? 왜?
적도.
아! 오. 됨. 자, 그러면 얘는 일단 전선을 동반하지 않아요. 저번에 온대 저기압은 전선 동반했단 말이에요. 얘는 안 함?
어? 진짜요?
네, 했죠. 그때는 한랭 전선, 온난 전선이 같이 왔잖아요.
근데 비가 왜 오죠?
얘요? 얘는 따로 있죠. 태풍의 에너지원. 구름이 만들어지니까. 태풍의 에너지원은 수증기의 잠열, 수문열. 그 잠입할 때 잠이라서 수문열이라고 하고, 혹은 응결열? 응결열? 좀 이상한데. 입니다. 일단은 위도 5도에서 25도면 바다가 뜨거워요, 차가워요?
뜨거워요.
뜨겁죠. 그러면 여기 좀 더 밑에 그려야겠다. 이게 물이 이렇게 증발합니다. 이때 물이 수증기로 증발할 때 에너지를 흡수해요, 방출해요?
아,
열 에너지를
방출?
흡수하죠.
흡수구나.
그렇죠? 왜냐면 액체보다 기체 에너지가 높으니까 흡수를 엄청 해요. 한 번에 팍 했다가 얘가 이제 올라가서 다시 구름이 된단 말이에요. 구름 물이에요. 그때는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그때 한 번에 방출한 에너지 때문에 태풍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숨어 있다가 이렇게 갔다 해서 순계 자멸, 숨은열이라 부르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아까 말했지만 이쪽은 전향력이란 게 있어요. 지구 자전에 의한 힘 때문에 회전이 생겨서 이제 강한 회전 회오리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 다음 태풍 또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태풍은 진짜 중요한 건데 이거 문제에서 많이 내는 건데, 얘는 열대 저기압이잖아요. 그래서 중심기압이 낮을수록 세요. 뭐가 세다 그럴까? 위력이 셈? 세력이 셈?
어? 쌤이 아니라 샘이었네.
셈 아니야? 세다.
그런 것 같아. 쌤?
셈이죠.
엄청 엄청 세네. 엄청 세네.
셈이죠. 아닌가?
세다니까 샘이 맞죠.
셈 맞지. 그쵸? 국어 이슈. 그래서 얘는 중심기압 막 줘요. 막 1000일 때, 막 990일 때, 980일 때. 그러면 중심기압이 낮을수록 위력이 센 겁니다. 그러면 태풍을 해보겠습니다. 태풍은 일단 그림 그려야지. 저기압이니까 기본적으로 상승기류인데 상승기류가 딱 가운데는 아니에요. 딱 주변부는 중심으로 갈수록 상승기류가 세요. 샘. 그래서 구름을 뭉게뭉게 뭉게 이렇게 만들죠. 근데 문제는 딱 태풍의 한가운데는 태풍의 눈이라고 해서 약한 하강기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저기압 중심인데 하강기류가 있는 거예요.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가운데는 맑아요. 딱 태풍의 눈이라 하죠, 여기. 근데 주변부는 구름이 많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기압이니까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불어 들어오고, 태풍의 위쪽은 고기압이 돼요. 저번에 잠깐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여기는 시계 방향으로 바람이 불어나갑니다. 그래서 가까울수록, 중심에 가까울수록 기압은 낮아지는데, 이거 그려야지 그럼. 아, 잘못 그렸다. 기압은 이렇게 되고요. 근데 풍속이 살짝 이렇게 됩니다. 맥도날드. 그럼 이 그래프가 있고 요 그래프가 있어요. 무슨 차이일까? 어떤 한 지역에서 관측했대. 얘가 지나가는 거예요, 태풍이. 근데 왼쪽 그래프랑 오른쪽 그래프랑 차이가 있어요. 얘는 풍속이 줄고 얘는 안 줄죠. 얘는 태풍의 눈이 관측소를 딱 지날 때 이렇게 되고요. 얘는 옆으로 지날 때, 태풍이 관측소 옆을 지나갈 때.
근데 그 뭐냐 태풍의 눈 쪽에 고기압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죠. 이건 바닥에서 잰 거니까.
아, 바다, 아, 바다.
네, 저기 땅에서 잰 거예요. 다 지표면에서 잰 겁니다. 관측소니까. 그래서 관측소를 딱 지나는지 옆으로 지나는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A 지역이 있을 때 태풍이 이렇게 지나면 왼쪽 그래프가 되고 이렇게 옆으로 지나가면 오른쪽 그래프가 된다고. 이 차이예요. 그렇죠? 됐고, 그러면 태풍의 진행부터 할까? 진행을 하겠습니다. 태풍은 일단 위도상으로 보면 여기 0도죠? 적도. 그리고 여기가 30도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쯤에서 만들어져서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갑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0에서 30도 사이는 무역풍대예요. 무역풍이 동풍 계열의 바람이고요. 30도부터 60도까지는
편석.
편서풍대입니다. 그래서 서풍 계열의 바람이라 이렇게 휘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터닝 포인트, 여기 뭐라 하냐면 여기를 전향점이라 해요. 전향점을 기준으로 처음엔 북서 방향으로 가다가 나중엔 북동 방향으로 갑니다. 그리고 얘는 에너지원이 어디서 오죠? 바다에서 오죠. 물에서 공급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육지로 올라가면 혹은 물이 차가워지면 얘는 점점 점점 소멸해요. 약해지다가. 육지 위로 올라오면 세력이 약해져요, 보통. 그리고 오른쪽, 이쪽 전향점 기준으로 오른쪽을, 얘 진행 방향의 오른쪽을 안전이 아니라 위험반원, 왼쪽이 안전반원이 됩니다. 왜일까요?
그걸 비가 온다.
비랑은 상관없어요.
바람이 부는.
그 진행 방향과 얘가 저기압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쪽은 여기다 잘 그릴 수 있을까? 그래도 되고 안 그래도 돼요, 이건. 얘는 저기압이란 말이야. 근데 얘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바람이 불어 들어와요. 그쵸? 그죠? 그러면 이쪽은 슉, 슉 약간 진행 방향과 그 바람 불어오는 방향이 합쳐져. 그래서 약간 보강간섭 느낌으로다가 세져요, 바람이. 근데 이쪽은 진행 방향과 바람 방향이 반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쇄돼요, 좀. 그래서 이쪽은 위험하고 이쪽은 약해집니다.
아,
네, 그래서 태풍의 진행 방향 오른쪽이 위험이다, 왼쪽이 안전이다. 이걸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이거 해야죠. 여기다 그려야지. 수염. 고양이 수염을 그리시고 그 다음에 얘는 저기압이니까 이렇게 들어오게. 이게 얘네 풍향입니다. 이렇게 지나간다 했을 때. 그러면 오른쪽은 1번, 2번, 3번 순으로 풍향이 변해요. 요렇게. 자, 오른쪽이 위험이었어요? 안전이었어요?
위험.
위험이고 이게 이제 시계 방향으로 바람이 바뀌어요. 이게 북반구 기준입니다. 그러면 네, 어떻게 기억하냐? 위험 반원은 바람이 시계 불어.
음흠.
이렇게 기억합니다. 됐고 왼쪽은 이렇게 되면 안전 반원은 이렇게 반시계로 변합니다. 얘는 안전. 풍향으로 알아봐요. 그래서 얘도 제일 중요한 게 풍향이에요. 그래프 볼 때 풍향부터 봐야 돼요. 풍향 없으면 이제 그 다음 뭐 기압도 보고 기온도 보고 하는데 풍향이 정확하다. 그죠? 그러면 됐고 뭐 해야 되지? 다 했나? 저 책 좀 볼까요? 태풍. 강한 바람과 비를 동반한 기상현상, 뭐 수온이 약 27도 이상 이런 거 필요 없고요. 열대 해상이 중요. 열대 저기압. 고 5도, 25도 열대 해상이고 적도 부근은 전향력이 약해서 발생하기 어렵다. 그리고 남반구보다 북반구에서 더 많이 일어난대요. 이건 뭐 그냥 참고. 그 다음에 태풍은 일기도에서 요렇게 그려줍니다. 이거 아까 그때 일기도에서 잠깐 했죠. 이거. 그렇죠? 이거 있으면 일단 여름이라는 거예요. 알아두시고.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30도 기준으로 휘는 거 보이죠? 여기 무역풍, 여기 편서풍. 여기가 이제 전향점이 되는 거죠. 이거를 이제 동심원 모양이라 불러요. 이 등압선을. 됐죠? 됐다. 태풍 진로는 <clears throat> 처음에는 무역풍과 북태평양 고기압 영향도 있어요. 여름이니까. 북서쪽으로 진행하다가 나중에는 편서풍 영향으로 북동쪽으로 이동한다.
됐고, 태풍의 피해, 위험 반원, 안전 반원. 진행의 오른쪽은 위험, 진행의 왼쪽은 안전 반원이라 부릅니다. 태풍 불면 뭐 그쵸? 막 원래 해수면이 만조 때보다 더 높아지죠. 원래 높아지겠지, 바람 부니까. 아, 이거는 근데 그쪽 가서 해야 된다. 심해 심층순환 갈 때. 자, 일단 태풍 구조는 그죠? 전체적으로 상승 기류인데 중심부 갈수록, 중심부는 무슨 기류? 약한 하강 기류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위에서 이게 불어나가는 거죠.
하나.
그리고 기압은 쭉 떨어지죠. 기압은 이렇게 되고 풍속은 가다가 이렇게 줄어들고, 태풍이 눈에 딱지 날 때 말하는 겁니다. 에너지원 무슨 뭐죠? 수증기의 수문열. 차가운 바다나 육지에 상륙하면 세력이 약해진다. 오른쪽 반원은 위험 반원이고 시계, 왼쪽은 안전, 시계 반대 방향. 풍향 다 했고요. 그렇죠? 자, 비교. 온대저기압과 열대저기압. 자, 온대저기압 어디서 발생했어요?
근대전선 위도 60도.
한대 전선대, 위도 한 60도쯤? 부근. 그리고 얘는 위도 5에서 25도 열대상. 전선 동반하고 안 하고. 얘가 더 빠르겠죠? 태풍이 더 빠릅니다. 아, 에너지원. 얘는 위치 에너지, 얘는 수문열. 됐죠? 자, 태풍 끝났습니다. 다음 악기상입니다. 악기상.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나쁜 기상들, 안 좋은 기상들이에요. 자, 처음 볼 건 뇌우. 뇌우는 천둥 번개, 소나기 내리는 거. 자, 얘는 강한 상승기류가 있어야겠죠, 당연히. 어디지? 강한 상승기류. 그럼 주로 여름이에요, 겨울이에요? 발생하는 게. 천둥 번개 언제 쳐?
여름.
보통 여름에 치죠. 왜? 지표면 가열돼서. 지표면이 엄청 뜨겁게 가열되면 거기서 강한 상승기류가 만들어지면서 큰 적운형 구름을 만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발달은 이 단계 순서 알아야 돼요. 적성소, 적운, 성숙, 소멸인데 처음은 상승기류만 있고요.
두 번째는 상승과 하강이 같이 있는데 비는 하강 쪽에서 옵니다. 그리고 소멸 단계에서 하강 기류면서 비가 옵니다. 이거를 적을게요. 대충 그릴게요. 됐지? 방금 한 게 이거였나? 이거네. 뇌우. 처음 무슨 단계?
저온.
적운 단계, 성숙 단계, 소멸 단계. 적운은 상승 기류, 얘는 상승과 하강이 같이 있는데 여기서 비가 온다. 하강 쪽에서. 그리고 소멸은 하강 기류만 있는데 비. 이겁니다. 됐죠? 뇌우 끝. 그 다음은 저거 우박 있나? 우박?
호.
호우는 일단 패스. 그냥 비 많이 오는 거. 국지성 호우 이런 거 있다. 폭설 그거죠. 기단의 변질. 이거 저번에 했죠. 서해안. 네, 황해. 시베리아 기단이 넘어와서 서해안 폭설. 이거는 이제 동해안에 안개 끼는 거. 이건 했으니까 패스. 강풍 패스. 우박 조금 중요. 우박은 이거 마찬가지예요. 강한 상승 기류가 있어야 됩니다.
어? 그건 여름에?
어? 그거 해야지. 그러면 우박은 이 중에 발생하지 않는 계절이 있어요.
일단 겨울.
일단 겨울엔 상승 기류가 안 만들어서 안 돼요. 다음 여름 안 돼요. 왜요? 녹아요.
어허.
이게 빙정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너무 온도가 높아가지고 녹아버려요. 봄, 가을 중에 특히 가을에 엄청 강합니다. 우박. 그래서 원래 그거잖아요. 막 가을이 추수철인데 우박 와가지고 농사 다 망하고 막 이러잖아요.
음.
그래서 딱 여름에서 가을 넘어갈 때 조금 시원해질 때 그때 많이 옵니다. 자, 얘는 원래 상승기류면 이제 물방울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서 빙정설이라 해서 그 중학교 때 배워요. 여기 눈이 만들어져요, 원래 우리나라는. 얘가 이제 뚝 내려오면 눈이고 녹으면 비가 되는데 얘가 내려와야 되는데 너무 세. 다시 올라가.
근처에 붙어 애들이. 커졌어. 내려가야 되는데 다시 올라가. 더 붙어. 더 이상 못 견뎌. 팡 떨어진 게 우박이에요.
아, 그럼 눈이 세지면 우박.
눈 주변으로 애들이 붙은 거예요. 과냉각 물방울이 막 붙어요. 그래서 결론은 강한 상승기류고 여름에 안 된다. 겨울에 안 된다. 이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넘어갈게요. 황사. 황사는 이것만 알아두세요. 자, 황사가 올 때는 주로 어떤 계절?
봄?
봄, 가을. 봄이 세요 더. 뭐 타고? 편서풍 타고. 그러면 여기서 문제. 황사가 만들어질 때 여기 이 사막 쪽이랑 우리나라는 각각 고기압이어야 될까요? 저기압이어야 될까요?
고비 사막이 고기압.
여기가 고, 그리고
한국이 저.
그걸 것 같죠 왠지? 근데 아니에요.
망했다.
반대예요. 뭐지?
한,
왜 그러냐면 얘네가 떠서 와요. 여기서 떠서
아하.
일로 와서 여기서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오히려 사막 쪽이 저기압이고 우리나라가 고기압, 맑은 날이어야 황사가 내려옵니다. 황사가 옵니다. 이것만 조심하면 됩니다. 됐죠? 네. 끝. 황사 많이 오고 있다. 끝났습니다.